대구에선 연일 사람 체온을 넘나드는 불볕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쪽방촌이나 공사 현장 같은 취약시설에선 말 그대로 폭염과의 사투를 벌이고 있는데요. 서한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낮 수은주가 36.4도까지 올라간 대구. 달궈진 아스팔트 위로 오가는 사람들의 얼굴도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너무 더워서 빨리 초계국수를 먹고 싶어요. 냉면도 먹고 싶고요.
땡볕 아래에서도 공사 현장은 멈출 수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열기를 피해보려고 양산 모자에 햇빛 가리개까지 총동원했습니다. 얼음물을 마셔도 그때뿐, 다시 땀은 비오듯 쏟아집니다. 시원한 곳에서 나와 이 공사 현장에 30분 정도 있었는데요. 체온계로 직접 체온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38도가 나왔습니다. 하루 10시간의 근무를 채우기 위해 새벽 일찍 일을 시작했는데도 한낮이면 꼼짝없이 더위에 노출됩니다.
시간당 10분씩 원래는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폭염 이제 특보가 발령이 되면 15분씩 또 추가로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현장 안에 이제 제빙기라든지 그다음에 이동식 에어컨, 그다음에 우리 식염 포도당 같은 것들.
성인 몸 하나 겨우 누일 만한 쪽방. 건물 구조상 에어컨 설치가 어려운 방들은 여름이면 찜질방이 됩니다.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선풍기는 더운 바람만 토해내고 폭염경보가 내려진 바깥이 오히려 더 시원해 골목길에 나와 연신 부채질을 합니다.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 바람이 그건 또 계속 틀으면 더 더운 바람 나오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좀 많이 없어요. 지하철 타기도 하고 아니면 또 쉼터에 가갖고.
나흘째 폭염특보가 내려진 대구 경북. 체온을 넘나드는 맹렬한 더위의 기세에 오늘도 시민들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서한길입니다.